안녕하세요. 저는 오늘로 결혼 일 년 사 개월 차 정도 되었고요. 이제 이 세를 계획하려고 하는데 임신하면 보통 살이 많이 찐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조금이라도 줄여보고자 오늘부터 임신 전까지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면은 어차피 금방 찌기 때문에 그렇게 극단적으로는 못할 것 같고, 첫 번째는 술 안 마시기, 두 번째는 야식 안 먹기, 세 번째는 영양제랑 적절한 운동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앞으로 제가 임신을 위해서 먹는 영양제나 운동 같은 거 기록하면서 한번 다이어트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참치김치 하나랑요. 그리고 그리고 잠시만요.
참치 김치 하나랑
매운 오뎅 같이.
매운 오뎅?
네.
네.
사실 아브라데 말라가 고기에는 안데스 감자만큼 특별한 존재가 있습니다.
오뎅 되게 쫄깃쫄깃하게 했네.
맛있지? 경주빵? 오늘 아침에 알바 갔다가 오후에는 팝업까지 갔다 왔더니 하루에 만 사천 보나 걸었어요. 그래서 오늘 운동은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제 집에 와서 영양제를 <laughs> 먹겠습니다. 영양제는 오메가쓰리, 그리고 비타민 D, 그리고 활성엽산 네, 꼭 먹으라 해서 이렇게 챙겨 먹고 있어요. 원래 김밥을 한 번에 두 줄을 다 먹고 저녁은 또 먹었는데 오늘은 김밥 두 줄을 점심 저녁으로 나눠 먹었으니까 평소보다 양 조절한 거 맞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오늘 먹는 것도 괜찮았고 운동도 평소보다 많이 걸었다. 그래서 일 일차는 괜찮게 마무리한 것 같아요. 이제 너무 피곤해서 바로 자겠습니다. 점심에 샐러드만 먹었더니 너무 배고파가지고 집에 짬뽕 국물 남은 거에다 밥 말아서 짬뽕밥 만들고 만두 세 개 구웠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빨리 먹어야겠어요.
맛있겠다.
아, 배고파. 치즈떡. 음! 단백질 부족해서 메추리알 추가. 음! 냉장고에 일주일 넘게 있던 거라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엽기 떡볶이에서 저당 엽떡이 나왔다 해서 바로 주문해봤어요. 근데 저당은 아마 양념에만 들어가 있고 떡은 어차피 탄수화물이니까 같이 먹으면은 먹으려고 양배추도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근데 국물이 원래 좀 걸쭉하잖아요, 엽떡이. 근데 저당으로 바꿔도 걸쭉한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국물만 먼저 한 입? 음, 비슷한데? 어, 원래랑? 저당이라고 약간 쓰거나 끝맛이 이상하거나 그런 거 있을 것 같았는데 의외로 안 느껴져요. 단백질이 없어서 메추리알 추가. 엽떡 한 그릇을 시켰지만 다이어트를 하니까 이렇게 조금만 덜어서 적당히 먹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근데 저당인데 일반이랑 맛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음료수는 칠성사이다 제로 오렌지. 어, 근데 양배추가 아까 엄청 많아 보였는데 숨이 죽어서 그런가 되게 금방 먹는 것 같아요. 음. 아니, 먹다 보니까 떡이 네 개인가 다섯 개? 엄청 조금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만 더 먹어야겠어. 진짜 딱 이만큼만 더 먹기. 떡 한 네다섯 개? 랑 오뎅 이 정도. 음. 진짜 떡 딱 세 개만 더 먹어야지. 진짜 마지막 세 개. 오뎅은 두 개. 비엔나도 하나. 진짜 이제 내일 먹는다.